할렐루야. 좋은 아침, 생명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임하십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은 이천십육 년 칠월 이십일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여호수아 오 장 십 절부터 십오 절, 거룩함과 겸손함으로 영적 전쟁에 임하십시오. 어, 어제 그 할례를 행하는 이 모습, 이 말씀을 묵상했는데 오늘 본문의 앞부분은 유월절을 이제 지냅니다. 유월절 지낸다는 것은, 어, 이런 것이죠. 유월절의 기원은, 어, 애굽에서 나올 때, 애굽에 있을 때 열 가지 재앙 중에 열 번째 재앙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어, 연결돼서 유월절이 시작이 됐죠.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첫 해와 같습니다. 즉 새로운 시대, 어, 새로운, 어, 삶의 시작, 이것이 유월절의 의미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는 이거와 연결되는 메시지가 바로 유월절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유월절을 보내게 하죠. 할례를 행하고 그 다음 유월절 지내고, 지금 적 앞에서 뭐 하는 걸까? 이렇게 군사학적으로 또 상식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것이 진짜, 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유월절 지내고 그 다음에 그 땅에서 그 땅의 수산물을 먹었을 때 그 다음 날부터 만나가 딱 끊깁니다. 아, 참 신실하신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양한 방법이지만 여러 방법을 통해서 먹이시고 입히시고 공급하시는 임마누엘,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십니다. 신실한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말씀이 오늘도 이어졌고요. 그 다음에 이제 후반부에 아주 중요한 사건이 벌어지는데, 어, 어떤 한 사람이 칼을 빼어 손에 들고 마주 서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그걸 봅니다. 그리고 묻죠. 어, 우리 편이냐 아니면 적들을 위한 것이냐 이렇게 물었을 때, 어, 그 칼을 뺀 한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여호수아가 엎드렸을 때 하는 말은 뭐냐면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어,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다. 지금, 어, 할례, 그 다음 유월절, 그 다음에 이 사건이 계속 주어지는 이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일단 이 신을 벗는다는 것은 권리를 포기한다는 것이죠. 즉, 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전쟁이다 라는 메시지입니다. 두 번째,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다라는 것은 뭘까요? 하나님이 지금 그 자리에 계시다는 거죠. 하나님이 계신 곳이 거룩한 곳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것은 이미 전쟁은 끝난 거예요. 전쟁은 이미 승리한 것입니다. 그럼 우리에게 남은 분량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계속 순종하는 분량이 남아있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과 거룩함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순종과 거룩, 거룩과 순종. 이 하루를 하나님 허락하셨는데 이 기회, 하나님 주신 이 기회라는 이 하루를 어떻게 살기 원하십니까? 자기의 권리를 포기하고 주도권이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이 거룩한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승리하십시오. 거룩한 전쟁에서 승리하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귀한 예수 믿는 자의 삶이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